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생산자동화기능사 실기시험에 3D는 인벤터로 하고 2D를 오토캐드로 할 때 오토캐드에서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줘야 되는 기본 설정 값들이 있습니다. 다른 말로 도면 틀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먼저 오토캐드를 열었는데요. 오토캐드에서 위쪽에 검색창이 있죠. 그리고 F12번을 누르면 검색창에 눌러도 되고요. 바탕화면에서 눌러도 되는데 옵션 OP를 칩니다. 이것이 안 나오면 F12번을 누르면 됩니다. OP를 엔터를 칩니다. OSNAP 표시 크기를 좀 3분의 2 정도로 키우고요. 그 다음에 선택창에서 확인한 크기만 조금 키우면은 아마 작업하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겁니다. 확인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OS, OSNAP을 설정합니다. OSNAP에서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런 값들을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9개 정도? 여기 3개, 여기 3개, 여기 3개. 나머지 여기 접점이랑 근처점은 체크를 하시면 치수기입할 때 상당히 많은 점들이 잡혀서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체크를 해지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OSNAP으로 확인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LA, 도면층인데요. 도면층을 설정합니다. 자, 시험 유의사항에 이러한 선의 용도에 따라서 이 아이콘 누르면은 새로운 도면층이 열리는데요. 자, F2번으로 바꿔볼게요. 윤곽선 한번 초록색, 노란색, 노란색의 선의 종류는 로드 눌러서 히든선을 불러줍니다. 저희는 히든 2번을 해볼까요? 히든 2번 확인. 세 번째는 중심선, 중심선, 중심선은 빨간색, 선의 종류는 로드 눌러서 센터 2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센터 2번 확인. 자, 이렇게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선의 용도에 따라서 선의 굵기를 다 지정을 해준 겁니다. 꺼주시고, 그 다음에 Dim Style D를 눌러볼까요? 자, D를 누르면 팝업이 뜨는데요. 여기 수정을 체크를 합니다. 수정을 체크를 해서 선에서는 치수선 빨간색, 치수 보조선도 빨간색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화살표는 3.5로 바꿔줍니다. 문자도 노란색에 3.5. 자, 이렇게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치수선에서 간격 띄우기 요것을 한 1mm 정도 띄워줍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자, 앞으로 할 치수기입의 스타일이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될 겁니다. 문자를 설정해 주겠습니다. 문자는 ST를 엔터를 칩니다. 문자 스타일을 설정해 줄 건데요. 문자의 크기는 이 정도에서 적절한 것을 사용하지만 저희는 보통 3.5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영문은 Roman S, 다음에 큰 글꼴 사용을 클릭한 다음에 오른쪽은 한글인데요. WHG TXT 눌러줍니다. 그래서 적용으로 문자의 글꼴을 완성해 줍니다. 간혹 이상한 글씨체를 하면 인쇄를 할 때 물음표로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은 문자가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요. Roman S와 WHD TXT는 호환이 잘 되기 때문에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가 XY 좌표, 여기 원점이거든요. 원점입니다. 0,0이죠. 처음에 limit로 LIMITS limit를 설정을 해줍니다. 엔터를 치겠습니다. 그래서 0,0 왼쪽 아래점을 지정해 주고요. 오른쪽 위점을 지정하라고 나옵니다. 여기에 나오죠. 그래서 420, 297 이렇게 하면 용지 설정을 해준 겁니다. 지금 그렇게 A3 용지라는 여기 0,0에서 420, 297 요 사이즈만큼 용지 설정을 해준 겁니다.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이런 용지 설정 안의 내용만 인쇄를 할 때 나오게 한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REC 사각형 그림 명령어입니다. REC 엔터 치면 팝업이 뜨는데요. 0,0 엔터 420, 297 엔터를 칩니다. 그래서 뭐 확대를 해도 되고요. Z 엔터 A 엔터 치면 확대가 됩니다. 중심 마크 10mm를 넣어줄 건데요. 이런 식으로 offset O 엔터 쳐서 간격 띄우기 할 거리, 항상 이런 명령창이나 뭐 이런 객체 스냅에서 나오는 글을 잘 읽어보시고 거기에 따라서 작성을 하면 됩니다. 거리는 10mm죠. 10 엔터. 객체는 선택을 하고요. 색깔이 바뀌면 밑으로 해서 엔터 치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까지가 10mm가 나옵니다. 그래서 라인으로 L 엔터 쳐서 지금 저희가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OSnap점이 있으면 가운데점이 삼각형으로 나올 겁니다. F3번을 누르면 이렇게 생겼죠? F3번은 OSnap을 켜고 끄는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F3번으로 켜주고요. 자, 이렇게 끝점까지 ESC를 하고 스페이스바를 한번 더 눌러서 명령어를 그대로 이어줍니다. 자, 그래서 trim tr 엔터 두 번을 치면 잘라주는 건데요. 그래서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겉에 거도 delete로 지워주시고요. 그러면 자, 이것은 드래그를 해서요.
하늘색으로 바꿉니다. 윤곽선은 0.7mm 하늘색으로 표시를 했습니다. 저희가 인적사항과 표제란을 만들어 볼 건데요. 치수가 나옵니다. 여기서 offset으로 10mm를 일단 클릭을 하면 사각형 전체가 선택되기 때문에 폭발을 시켜주겠습니다. X 엔터 쳐서 클릭을 하고 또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은 따로따로 클릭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 엔터 간격을 띄울 건데요. 10mm로 이렇게 하나, 둘, 클릭, 클릭 띄웁니다. 그 다음에 offset으로 60을 오른쪽으로 띄웁니다. 그 다음에 O 엔터 쳐서 한 25mm를 이렇게 띄우겠습니다. 그 다음에 TR로 잘라줄 건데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안쪽 거는 클릭을 해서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꾸고요. 겉에 색은 클릭을 해서 초록색으로 바꿉니다. 자, 요것은 0.7mm, 요것은 0.5mm, 안쪽은 0.25mm 정도로 선의 굵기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자를 쓸 건데요. 문자는 DT 엔터를 칩니다. 시작점을 대략 클릭하고요. 문자 높이는 3.5 엔터, 그 다음에 회전각도 0도 엔터. 그래서 생산자동화기능사 컨트롤 엔터 치면 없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위로 올리고요. 클릭을 해서 문자는 노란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요거를 컨트롤 CV로 컨트롤 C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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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쯤에다가 시작점만 잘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으로 수험번호, 자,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오른쪽 밑에도 보겠습니다. O 엔터 쳐서 15mm를 위쪽으로 띄우고요. O 엔터로 100mm를 왼쪽으로 띄웁니다. 그 다음에 치수는 나오지 않지만 이렇게 적당하게 O 엔터 20, O 엔터 20mm를 오른쪽으로 띄우고요. 25mm도 한쪽 한 번 띄웁니다. 그 다음에 20mm를 한 번 더 띄우고요. offset으로 7.5mm를 위쪽으로 띄웁니다. 그래서 trim으로 겉에 것을 다 잘라주고요. 안쪽 눌려야 되겠네요. 안쪽 선들은 빨간색으로, 겉에서는 초록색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똑같이 문자를 써도 되고요. 저는 여기 컨트롤 C로 이쪽의 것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시작점만 적당히 하고요. 이렇게 인적사항과 표제란을 여기에 치수에 맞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모든 기본 설정을 다 했습니다. 처음에 옵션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레이어를 설정했고 치수 설정을 했습니다. 그 다음 오스냅 설정도 했고요. 그 다음에 limits와 rectangle, 사각형을 그려서 이렇게 주서 윤곽선과 중심 마크도 만들었고요. 인적사항과 표제란을 만들었습니다. 이 정도 설정을 해주시고 치수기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사항을 유념해 주시고 오토캐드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